저는 나이가 많아서 아스트라제네카를 맞으라고 정부에서 이야기했어요. 내가 심혈관 질환이 있고 인공, 인공심장 박동기를 넣어서 걱정을 많이 하고, 아스트라제네카는 심혈관 질환이 있는 사람은 굉장히 치명적이라는 언론이 하도 보도를 되니까 두려움도 앞서갖고 제가 제 몸에 아픈 이야기를 전부 다 했더니 다음 기회가 있으니까 그때 맞으라 그러시더라고. 근데 칠월 달에 연락 오기를 화이자를 맞을 수 있다고 이렇게 정책이 변경이 돼서 왔어요. 너무 기뻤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 거는 아침 저녁으로 항상 기도는 항상 했어요. 선포기도 이걸 읽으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굉장히 좋더라고. 그래서 항상 읽고 그랬는데 칠월 구일 날 일 차 백신을 맞았는데 백신 맞을 때 아픈 것도 없어요. 그냥 아무렇지도 않았어요. 그래갖고 이제 아무 부작용도 없고 저게 건강해서 너무 기뻐가 또 선포 기도문 또 <laughs> 외웠어요. 오갖고 또 그러고 이제 이 차 접종은 칠월 삼십일인데 그때도 일 차 맞았으니까 괜찮겠지 하면서도 또 걱정은 좀 되더라고. 내가 심혈관 질환이 있고 인공심장 박동기를 넣어서. 근데 맞고 나 금방 뻐근한 것밖에 없고 제가 기도, 선포 기도문 외우고 기도한 것밖에 없는데 제가 너무 겁나고 두려워했는데 아무 부작용 없이 건강하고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선포 기도문을 하면 이 내 마음이 편안하고 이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는 믿음이 가더라고. 항상 믿음이 가고, 하, 나도 이렇게 될 수 있다. 하나님이, 하나님은 멀리 있는 게 항상 내 안에 내 가까이 있다는 마음을 가지고 항상 기도하고 있습니다. 왜 허리 아프고 다리 아프고 무릎 아, 많이 아파요. 그래서 약도 계속 먹고 무릎 아픈 약도 맞고 침도 맞았는데 지금 선포 기도문에 이걸 썼어요. 예수 이름 권세로 명하노니 다리 아픈 거 허리 아픈 거 다 좀 낫게 해주고 건강하게 살다 가게 해달라고 하던데 무릎도 덜 아프고 허리도 덜 아프고 몸이 가볍고 좋아지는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셨다 생각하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